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2013년 기아자동차 K3 차량입니다. 마치 무슨 K2, K3 산 이름 같죠? 일단 외형을 전체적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그간 제가 거의 한 보름 정도 편집을 많이 마스터했었는데요. 사실 아무짝에도 <laughs> 쓸모가 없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대부분 부정적이었어요. 아니 그걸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눈알이 빠져 죽겠네. 구토가 쏠려요. 오바이트가 날 것 같아요. 아하, 이 멍충아, 그걸 편집하러 가야냐 등등등 다양한. 아니 그 비판하는 거 좋은데 왜 문자로 왜 모욕감을 주고 그래요, 여러분들. 아니 저 그거 하려고 진짜 거의 뭐 열흘 동안 주경야독 하면서 진짜 미친 듯이 공부했습니다. 아, 일단 뭐 허당이 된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요. 앞으로는 그냥 기존 패턴대로 잡소를 약간 줄이는 대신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하고요. 기존에 유지했던 텐션 역시 줄이도록 할게요. 그거 두 개는 많은 분들이 극찬을 해주셨어요. 아, 지금 정도 말하는 속도 굉장히 좋습니다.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고요. 굉장히 편안하네요. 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죠. 여기서 또 많이 빨라지면은 또 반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텐션은 요 정도 <laughs> 유지하도록 할게요. 아우 추워. 아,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지? 이상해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만 찍으려고 하면 방금 전까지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갑자기 또 추워지네요. 아우 신기해 죽겠어. 자, 이 차량은 K3 차량입니다. 처음 보죠? 아, 그 전에 수단 나갈 때 잠깐 잠깐 샀었는데 수단 친구들은 사가지고 바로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기회가 없었는데 이 친구는 다행히 이집트로 판매를 하면서 약간의 시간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서부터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말하는 게 뭐 지상렬 같다 그러는데, 아우 전 지상렬 되게 좋아하는데 그 지상렬이 저건가? 저에게 저 나쁜 뜻으로 얘기한 건가요? 저 지상렬 씨 되게 좋아해요. 좀 약간 어리숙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좀 대화 자체가 여러분들 저 눈에 안 습낀다 그러잖아요. 그 네이버에 어학사전에 정식으로 등록된 단어예요. 그걸 누가 만들었느냐? 그거를 지상렬 씨가 만든 거예요. 지상렬 씨 표현들이 굉장히 어마무시합니다. 아우 추워 죽겠네. 자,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지상렬 씨. <laughs> 뭐 그렇다고요. 자, 전면부 이 호랑이 코 그릴인가요? 아니면 호랑이 그릴인가요? 이거 타면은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나? 일단은 호랑이 코 그릴 같은 느낌이 들고요. 기아 마크 적혀있고 전면부 여기가 좀 짧아요. 이 K3가 아반떼 MD보다 여기가 좀 짧은 느낌이 들어요. 아반떼 MD는 이렇게 본네트가 작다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이 친구는, 그러니까 아반떼 MD 같은 경우는 본네트가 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느낌? 근데 이 친구는 <laughs> 지금 본네트가 여기서 해가지고 거의 뭐 모링 수준? 모링 수준은 아니더라도 예전에 아반떼 HD보다도 작은. 얘 보세요. 얘보다 작죠 지금 본네트가.
얘랑 거의 비슷한데 얘보다는 좀 더 작은 느낌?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작은 본네트를, 꼬마 본네트를 갖고 있네요. 자, 조수석 측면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차주분이 아주 말끔하고 산뜻하게 차량을 운행하셨고요. 이 스마트 키가 기존에 우리가 봤던 검은색 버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키가 안에 있어가지고 소리가 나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이 차량을 사진으로 봤을 때 사장님 이거 스마트 키가 없는데요 <laughs> 라고 했다가 약간 당황스러웠던 느낌을 받았어요. 자, 조수석 측면 예뻐요. 이 K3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K3보다는 아반떼 AD인가? 아반떼 AD 맞나요? <laughs> 요즘 차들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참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명색이 중고차 수출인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나가는 차도 모르다니. 자, 일단은 GDI 엔진이 적혀있고 K3라고 적혀있고요. 저는 일단은 솔직히 지금 나온 이 K3보다는 아반떼가 아직은 더 이쁘다, 뭐 그렇게 느껴져요. 지금 조수석으로 오게 되면 이 조수석 뒷문 쪽에 이런 식으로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살짝 요만큼 살짝 우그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이나요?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자, 이 뒤쪽에 보면 여기다 여기 살짝 어떤 외부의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도장이 벗겨지면서 살짝 부식이, 아 잠깐만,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부식이 올라오면 어떻게 이 친구야. 이거 2013년이면 이제 5년밖에 안 된 차인데 6년 이제 돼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살짝 도장이 터지면서 이 안으로 물이 흡수되면서 지금 부식이 발생되는 전초 단계를 밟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문콕에서 찌그러지고 뒤에 범퍼도 살짝 스크래치가 난 그런 케이스를 볼 수가 있죠. 여기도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 나서 차주분이 지혜를 발휘하사 화이트 펜으로 슉슉슉 칠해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외관은 일단 끝났죠. 하부 부식 한번 볼까요? 설마 K3가 하부 부식이 낫겠어요? 그렇죠. 깔끔해요. 야, 이 현대기아가 이제 저희 외침을 드렸던 걸까? 아니면 이때서부터 개가천선을 좀 했던 걸까요? 굉장히 많은 실리콘이 발려져 있고, 아, 실리콘 죄송합니다. undercoating이 발려져 있고요. 하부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 반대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너도 한번 보자. 야, 여기도 undercoating을, 일단 undercoating을 여기서부터 이 쏘는 이 자세, 아우, 굉장히 올바르다고요. 올곧하다. 야, 이 기아가 이 호랑이 코 그릴로 이렇게 바꾸면서 정신을 차렸나? <laughs> 이렇게 undercoating을 미친 듯이 발라놨지? 자, 이런 식으로 undercoating이 밑에 많이 발려져 있다는 것, 이것은 나의 하부가 어떤 외부의 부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겠죠? 본네트 한번 열어볼게요. 전면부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중고차의 사고 유무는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다 똑같아요. 이 자동차 본네트 있고 트렁크 있고 그 다음에 휀다 있고 바퀴 달렸고 엔진 있고 미션 있고 다 똑같죠? 맞습니다. 제 영상 몇 번만 보시면은 요즘 차들도 모조리 다 사고 유무를 판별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세라토 잠깐 예고해 드릴게요. 이 세라토는 제가 <laughs> 딜러분한테 놨는데 딜러분이 실수를 했어요. 치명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 이 차량을 통해 가지고요, 이 딜러분들에게 어떻게 차량을 보는지, 전 딜러분들한테 문의 많이 와요. 여러분들 개인분들한테도 많이 오긴 하지만 주 제 거래처들은 대부분 딜러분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딜러분들에게 문의가 많이 오는데 그 딜러분이 실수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요. 저건 절단된 차량입니다. 저건 다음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본네트, 아 그렇죠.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항상 얘기했던 전면부 스티커가 이쁘게 잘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좀 약간 빨랐나요? 잠깐 릴렉스하고 차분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 없죠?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 대부분 요 스티커가 있으면 본네트가 오리지널이다 라는 것을 거의 80% 정도 확신한 채 차량을 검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이 스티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위심병 걸려가지고, 아, 난 못 믿겠어, 난 위심쟁이야 해가지고 막 이러고 하시지 마시고, 본네트가 스티커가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아, 한 80% 정도는 무사고일 가능성이 크겠구나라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조수석 휀다 깔끔하죠. 나사선에 망가진 도장이 벗겨짐 없고요. 휀다 워셔 경계면에 도장이 벗겨진 흔적 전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전화는 제가 자르고 갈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전화 한 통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통화가 길어졌네요. 여러분들은 못 느끼셔도 저는 굉장히 <laughs> 길었네요. 자, 일단 조수석 휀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이상해요. 그렇죠? 조수석의 휀다는 도장이 벗겨지고 휀다 경계면 사이, 워셔 경계면 사이에 이런 식으로 도장이 벗겨져 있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나사선이 망가지고 도장이 벗겨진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들이 무엇을 암시하죠? 그렇죠. 요 친구 네 이놈 뗐지. 요 놈은 어떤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한번 휀다가 탈부착이 되었구나 라는 것을 암시하는 메시지가 되겠죠. 자, 전면부 다 봤죠? 닫도록 할게요. 야, 이 베이스가 여기가 너무 이게 짧은데 이거? 그죠? 너무 짧아요. 그건 뭐 <laughs> 경차에서 약간 더 긴 수준인데. 야, 이 디자인 by 기아가 굉장히 획기적으로 자동차를 만들어놨네. 와, 신기한데? 자, 일단은 실내 공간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길이 자체도 작지도 않고요. 뭔가 기아에서 특별히 창작해낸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휠하우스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런 식으로 실리콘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실리콘을 <laughs> 지금 너무 과도하게 싸놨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laughs> 굉장히 무슨 가래떡 수준으로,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싸는 거지 이거? 야, 이렇게 돈이 흘러 넘치나? 왜 이래? K7 너네 기아 왜 그래? undercoating도 미친듯이 발라놓더니? Undercoating 좋아요. 아, 야, 이 울고 타는 undercoating의 모습을 보아라. Undercoating 완벽하고, 야, 휠하우스도, 야, 실리콘 과감하게 깔았네요. 야, 이런데도, 야, 좋아. 야, 좋아. 야, 역시 아, 요런 데는 왜 안 써놨지? 요런 이음새에도 살짝 여기 거 반만 좀 띄워가지고 여기다 좀 싸주지. 야, 그래도 이 안쪽까지 막 덕지덕지. 아, 이런 느낌 좋아요. 마치 부식으로부터 휠하우스를 난 보호해야겠다라는 강한 신념이 느껴지는 그런 실리콘 싸짐이 아닙니까? 와, 대단한데? 자, 후미 쪽 한번 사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를 열고요. 자, 트렁크야. 자, 일단 살짝 맛보자고요. 괜찮아요. 실내 나쁘지 않습니다. K3. 좋은 차 같아요. 부럽다. 나는 언제 돈 벌어서 이런 거 타보나? 자, 후미 쪽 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에 spot, spot, spot 자국 있죠? 역시 spot, spot, spot. 쇠와 쇠판 경계면 사이에 올곧고요. 어떤 용접이나 판금의 흔적은 전혀 없어요. 깔끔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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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그쵸? 스팟 자국이 일자로 잘 상겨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역시 쇠판과 쇠판 경계면 사이에 올곧한 모습 볼 수가 있네요. 자, 후면부, 어우, 깔끔하죠. 아, 야, 후면부에도 실리콘을 좀 잘 싸놨네요. 아, 기아가 이렇게 좀 자국민을 많이 위하는 그런 성격으로 변했나 봐요. 자, 전체적으로 쭉 괜찮죠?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혹은 그 흔적을 은폐하기 위해서 뭐 두드리거나 뭐 실리콘 혹은 까만 페인트를 발라놓은 모습은 전혀 없는 완벽한 출고 때 그 느낌이네요. 자, 트렁크 갈렸나 안 갈렸나 한 번만 볼게요. 나사선에 망가진 도장이 벗겨짐이 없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트렁크 전혀 갈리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잠깐. 여러분 이 문짝을 보세요. 문짝을 보시게 되면 요 실리콘이 있죠. 자, 보세요. 요 실리콘. 그쵸? 여기서 작업자가 헤나로 딱 해가지고 싹 걷어낸 그런 느낌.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실리콘이 쭉 잘 있죠? 자, 이 실리콘은 지금 머리 기억하세요. 자, 반대편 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반대편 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상태인가? 뚜둥! 자, 보세요, 여러분들. 어떤가요? 어이? 없네? 없어, 없어. 실리콘이 어디 간 거야? 리코라, 너 어디 갔니? 그렇죠. 자, 실리콘이 없죠? 없어요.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도통할 수가 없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느냐? 그렇죠. 이 문짝은 사제 부품용 문짝으로 갈아놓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실리콘이 없네. 없어, 없어. 어디 갔지? <laughs> 내 눈을 의심하게 하는 이 실리콘 없으면 도대체 뭐지? 없죠. 자, 반대편도 한번 요거 기억하세요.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반대편 도어. 어때요? 있죠? 있어, 있어. 여기 있네. 바로 이 실리콘이. 자, 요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쵸? 쭉 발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안쪽까지 쭉. 그렇죠? 여기까지 이렇게 쭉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요런 실리콘이 있어야지만 또 문짝이 오리지널이고요. 설사 이 실리콘이 있다고 해도 출고 때 그 실리콘이 아니고 이 국내에 나와가지고 공업사에서 한 사제로 실리콘을 싸놓은 거는 육안으로 분명히 판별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약간 전문가 수준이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실리콘을 딱딱 눌렀을 때 딱딱딱딱 끊기면 그건 사제 실리콘이고, 눌렀을 때 그냥 꾹 하고 튀어나오면 그거는 오리지널 실리콘인데, 그거까지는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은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딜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일반 국내 분들은 운행을 함에 있어서 여기 필라 이쪽 측면 사고가 없다 그러면 이 도어나 뭐 앞에 휀다 같은 그런 경우의 사고는 전혀 운행과 전혀 단 1%도 지장이 없기 때문에 믿고 편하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시트가 배치되어 있고요. 잠깐만 착좌감 한번 맛볼게요. K3 착좌감 어떤 정도인지. 오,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 좋은데. 야, 우리나라 이 실내 공간 뽑아내는 기술은 진짜 세계 최고죠, 여러분들. 인정할 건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이 실내 공간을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아내는 거야? 야, K3인데 그냥 중형차 타는 느낌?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의자를 싹 앞으로 미친 듯이 빼놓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뒤에 착좌감 자체가 야, 정말 좋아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역시 이 공간 뽑는 능력은 현대기아는 타고났어요. 우리나라 사람의 정서를 너무 지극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 선전을 기원합니다. 자, 이 굵고 이 긴, 표현이 좀 이상한데? 굵고 이 긴 장치는 이 레버, 이 시트를 조정하기 위한 시트 전고 혹은 앞뒤를 조정하기 위한 그런 장치고요. 요거 앞뒤 조정하는 이런 장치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지금서부터 탑승해 가지고요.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 몇 번 맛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쁘게 스마트 키가 잘 배치되어 있고요. 이 친구는 옵션이 이제 프레스티지인데 썬루프는 없네요. 순정 내비까지 배치가 된 기아라고 적혀 있죠. 설마 이게 기아라고 적혀 있는데 사제 내비는 아니겠지? 아이, 설마 설마, 그죠? 기아라고 적혀 있으니까. 자, 주행거리가 얼마냐? 96만 71km가 주행한 K3 차량이고요. 어우, 예뻐요. 핸들 리모컨 왼쪽 그리고 오른쪽, 그 다음에 이 가죽 핸들이 어우 정말 럭셔리함이, 요거 약간 D컷으로 만들어주면 약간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좋네요. 자, 일단 이쯤에서 용돈이 없죠. 비상금이 똑똑 없네. 대실망. 자, 여기는 무슨, 야, 이게 무슨 컷, 이 자바라 <laughs> 이게 뭐냐 얘? 아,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고요. 우리가 마치 무슨 서랍 수납하듯이 덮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야, 이거 괜찮은데. 순간 비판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열어보는 순간 깜짝 놀랐네. 알 수 없는 신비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자, 기어봉 괜찮죠? 이게 전방 감지 센서인가 봐요. 그리고 열선, 운전석, 조수석 배치되어 있고요. 요거 예전 K5 그 기어봉 같은데? 이쁘게 잘 나왔네요. 밑에 전체적으로 차가 이뻐. 야, 이거 왜 이렇게 이쁘지, 차가? 볼면, 왜 그래? <laughs> 볼면데 보면 볼수록 키도 이쁘네요. 스마트. 제 K5 키랑 똑같이 생겼네요. 자, 여기 전체로 이쁘다. 이게 뭐지? 이 물결무늬는? 아, 뭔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design by 기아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조수석 수납함 에어백 부분에 이런 식으로 모양을 좀 줬네요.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자, 크락션 한번 올려볼게요.
크락션 왜 이렇게 작지? 아우, 야, 이거 크락션 너무 작은데? <laughs> 잠깐만요. 크락션 의외로 작은데? 자, 여기 접이식 미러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액티브 에코, 미친듯이 액티브 행동적인 에코 모드다. 뭐 절약이 되나요? 몰라. <laughs> VDC 있고요. 핸들 열선도 깜찍하게 배치되어 있고 조명 높낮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오, 이거 예쁜데? 디자인이 나쁘지 않아요. 잘 뽑아. 아, 역시 잘 만들어. 차는 잘 만드는데 예전에는 기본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차가 점점 정이 가는 추세예요. 아이, 빨리 제네시스 사고 싶다. 제네시스 아니면 스팅어도 괜찮아요. 아, 뭐든지, 야, 뭐든지 주문 열심히 타보고 싶다. 자, 여러분 이쪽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긍정적일 수 있는 것은 이 마음속에 있는 그 하나뿐이에요. 뭐냐? 긍정적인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항상 힘들어도 힘내시고요. 그 다음에 암울하고 어두워도 항상 밝은 것을 생각하려고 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요. 언제나 저와 함께 계십시오. 아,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전화 한 통 받느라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석식 맛있게 하시고요. 언제나 저와 함께 긍정의 에너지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언제나 정직하려고 노력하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